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어제 냉법 가이드 찾아왔고 오늘 화법 가이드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스탯부터 가시죠. 스탯은 이거는 보통 두 가지로 나눠요. 치명을 20 후반에서 치명 30% 초반까지 낮추고 가속을 30% 중후반, 그다음에 나머지를 특화랑 유연에 투자하는 이런 타입이 있고, 그다음에 치명을 40% 이상까지 올리고 가속은 똑같이 30% 중후반, 대신에 특화랑 유연이 좀 더 많이 낮아지겠죠. 이 두 가지 타입이 이제 한 3시즌 전부터 제가 와우를 딱 2년 전이니까 3시즌 전부터 와우를 했거든요. 그 전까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한 이 3시즌 동안은 항상 이 두 개가 대립됐어요. 시즌 끝날 때마다 저를 포함한 한국 10위권 화법들의 스탯을 보면은 항상 이 두 개가 대립이 됐는데, 고치명 화법이 한 3명이고 이제 저치명이고 특화랑 유연을 높인 화법이 7명 정도로 이 특화랑 유연을 올리는 세팅이 조금 더 사람이 많긴 해요. 근데 이제 둘 다 똑같이 10위권에 든 사람들이 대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개는 개인 취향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장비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장비 같은 경우는 이제 티어 4개를 화법은 이제 머리랑 어깨랑 가슴다리 이렇게 착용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전설은 태양광과 지편을 사용하는데, 태양광은 손목에 만드시면 되고 지편은 손가락에 만들면 되고 성악전설은 허리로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3특을 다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뭐 성악전설은 뭐 반지로 만들어도 상관없으세요. 저도 현재 성악전설을 제가 반지로 만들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왜냐면 3특을 다 하기 때문에. 왜냐면 정말 큰 차이 없어요. 근데 이제 본인이 0.1%도 손을 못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최종 세팅을 약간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장신구 같은 경우는 이제 첫 번째 인장을 고정으로 쓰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티르노에서 나오는 속박풀림 변신수 혹은 역병에서 나오는 수액, 이걸 이제 조합해서 쓰시면 돼요. 첫 번째 인장 대신에 불가이한 양자장치를 쓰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보통 첫 번째 인장이 좋아요. 왜냐면 너무 안전성이고 초반에 그 유연이 1,000원, 1,000 얼마가 올라가는 게 너무 세기 때문이에요. 자, 성약은 4tier 이전설이 열렸죠. 그래서 이제 나이트페이랑 벤티르가 나뉘는 중이에요. 단일만 보면은 벤티르가 조금 더 우위지만 광에서는 나페가 좀 더 우위예요. 그래서 이 두 개를 이제 조합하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생존력도 나페가 더 좋고, 근데 이제 벤티르는 뭐 고점이 더 높고, 게다가 마주를 받으면은 이제 벤티르가 나페보다 훨씬 더 좋아지고, 뭐 이런 서로의 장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생단일은 뭐 벤티르랑 나페 좀 섞어서 쓰시고, 광에서는 나페를 쓰시고, 뭐 이런 식으로 좀 조합을 하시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라면은 생단일은 벤티를 쓸 것 같고요. 광에서는 나페를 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트라이 광에서는 이제 나페를 쓰다가 고점을 노릴 때 되면은 뭐 벤티르를 쓴다던가 해서 벤티르랑 나페를 좀 swap해서 쓸 것 같아요. 벤티르 같은 경우는 친구로 안개칼날, 나지아오나 테로타르 이렇게 두 개 쓰면 돼요.
이게 이제 화법에게 특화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테오타르 우산이 되게 좋은 효과를 주기 때문에 테오타르가 고정이었는데 썬킹을 하면서 가속의 value가 특화보다 높아졌어요. 그래서 안개칼날이 나지아의 가속 버프가 큰 바라 혹은 소바라 혹은 큰 바라 플러스 소바라 혹은 24초 바라에 맞춰서 터진다면 나지아가 테오타르의 심크디를 이기게 됩니다. 근데 이건 정말 운이 좋아야겠죠? 정말 내가 최고의 고점을 노리겠다, 10번 중에 한 번만 잘 터지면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로그작을 하시는 분들은 나지아를 추천드리는데 그거는 거의 좀 공대적으로 안 좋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좋은 딜을 뽑을 수 있는 테오타르를 추천드립니다. 도가는 뭐 똑같죠? 파괴제어, 악의적 흡수, 쏘지 이렇게 끼시면 되고, 광에서는 파괴제어 대신에 전능한 불꽃을 끼면 되겠죠? 왜 드림위버를 이제 나이트페를 하게 되면은 도가는 파괴제어, 쏘지, 수피규를 끼시고, 세기 같은 광에서는 파괴제어 대신에 전능한 불꽃을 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특성 같은 경우는 불타는 손길, 마력의 룬, 꺼지지 않는 불꽃, 그다음에 거대한 불길, 덧불, 이게 고정이에요. 뭐 거대한 불길은 이제 단일 레이드용이고 광이나 2타겟 이상 레이드에서는 거대한 불길이 아니라 이제 전능한 불꽃 이런 식으로 찍으면 될 거예요. 아, 2타겟이 아니구나. 한 4, 5타겟 이상 돼야겠다. 이제 패치가 돼가지고 4타겟까지는 불기둥이 아니라 불작을 쓰는 딜이 더 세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4타겟 이상일 때나 전능한 불꽃을 끼시고 단일은 그냥 거대한 불길을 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제가 또 하나가 바뀌었는데, 썬킹은 이제 화염 파편을 찍으라고 강주님이 그러지 않으셨냐, 아, 화염 파열을 찍으라고 그러지 않으셨냐, 왜 이제 덧불을 찍으라고 하냐 이러실 수 있는데, 제 커뮤니티에 글을 한번 올렸었어요. 2주 전에. 이제 화염 파열이 썬킹이랑 정말 잘 맞는 전설이었는데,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이제 템렙이 278이 넘어가게 되죠. 이번 시즌이 끝날 때쯤 되면. 그럼 2차 스테이지 엄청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화염구의 치명도 더 잘 뜰 거고, 화염 작렬이나 불사조 충전 시간도 더 많아지고, 무엇보다 4tier의 효과로 인해서 불사조랑 화작의 충전 시간이 되게 빨라졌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불덩이 작렬 혹은 불기둥, 쉽게 말해서 대머리의 사용 그 횟수가 훨씬 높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화염파열보다 썬킹도 덧불이 더 좋아질 거라 예상을 했는데, 예, 실제로 그렇게 돼가지고 지금은 이제 썬킹을 하든 지도 편대를 하든 덧불이 고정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보통 이제 여기까지 정리했으면 다 됐는데, 이제 광딜 사이클을 제가 좀 설명을 드려야겠죠? 바로 광딜 사이클이랑 뭐 단일 사이클, 벤티르 사이클, 나페 사이클 이걸 다 보여드리러 가겠습니다. 자, 딜 사이클 치러 갈까요?
깡주.
자, 벤티르의 단일 사이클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5초에서 4초쯤에 불덩이 작렬로 시작해요. 불덩이 작렬을 쓰고 날리면서 블러드, 고문의 거울, 그 다음에 바로 화작을 해서 확정 모래를 만들어줍니다. 이때 이제 첫 번째 날린 불덩이 작렬이 소몰이 뜨냐, 그 소몰이 안 뜨냐에 따라서 딜 사이클이 조금 바뀔 수도 있지 않냐 이럴 수도 있는데, 불사조 자원이 하나 더 쓰냐 안 쓰냐 이 차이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4tier 효과로 인해서 뜨든 말든 딜 사이클은 변하지 않습니다. 이번엔 운 좋게 데모를 떴죠? 그 상태에서 이제 영구를 날리면서 발을 키면서 불작, 불작, 화작, 불작, 화작, 불작 기본 딜 사이클 해줘요. 화작이 하나 남았을 때는 불사조를 한 번씩 써줍니다. 또 화작, 불작, 화작, 불작, 불사조, 화작, 불작. 자, 이렇게 해서 불덩이 작렬, 데모를 8번 소모했어요. 이때 마룬이 3초에서 2초가 넘어가는 상황이에요. 여기서 집중이에요. 이때 화작 불작을 쓰는 게 아니라 이때 마룬이 깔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마룬을 깔아주세요. 이 마룬을 깔아주고 마룬이 끝날 때 딱 마룬이 새로 깔리거든요. 이때 바로 태양의 모인 걸 써줍니다. 그리고 이때 발화가 아직 이렇게 남아있거든요. 이때 발화가 끝나기 전에 화작을 한번 써서 소찌를 이렇게 이중첩으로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때 썬킹 발화가 완료되면서 소찌 이중첩을 가진 상태로 발화 6초가 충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미리 마룬을 깔아놨기 때문에 이 발화를 전부 마룬 위에서 쓸 수 있겠죠. 또 화작 불작, 화작 불작, 화작 불작, 자원 없을 때 불사조 한 번씩, 화작 불작, 화작 불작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현재 벤티르의 화법의 4tier 효과로 인해서 조그마한 소바람대도 불구하고 태양광 중첩을 6중첩까지 쌓을 수 있고, 6중첩 정도 쌓을 수 있고, 운이 좋으면 이렇게 7중첩까지도 쌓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딜 사이클 한 번만 다시 볼게요. 너무 어렵죠? 자, 불작을 날리면서 블러드, 고문의 거울, 화작, 발화, 불작, 불작, 화작, 불작, 화작, 불작, 불사조, 불작, 화작, 불작, 그 다음에 또 불사조, 불작. 자, 태양, 그 다음에 화작, 불작까지 해서 태양 중첩이 생겼어요. 이 태양 8중첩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한다? 마룬이 있든 말든 마룬을 새로 깔아준다. 마룬을 깔고 바로 태양을 발동시키기 위해서 깡 불덩이 작렬을 쓰는데 소찌가 끊기기 1초 전, 이때 발화가 이미 on이 있죠? 이 발화할 때 소찌 이중첩을 모으기 위해서 아까 마룬이 3초 남았는데 새로 마룬을 미리 깐 거예요. 그러면 이때 이제 소찌가 끝나기 전에 새로운 화작을 써서 소찌를 다시 5초로 리셋을 이제 다시 해주고, 이때 발동된 썬킹 발화로 인해서 화작 불작 화작 불작 화작 불작, 네, 불사조도 좀 섞어주시고요. 네, 중간에 화작이 좀 모자랄 것 같다 이럴 땐 불태우기를 써서 불태 화작 불작 불작 이런 식으로 하면은 소발한데도 불구하고 태양광 중첩이 또 거의 다 쌓였죠. 이러면 이제 연구를 쓰다가 태양광 이제 발화가 8중첩이 되면은 이번 마룬을 기다렸다 쓰는 게 아니라 바로 한번 써줍니다. 그쵸? 자원이 없기 때문에 뭐 불태우기를 중간중간 섞으면서 본인의 자원에 맞는 딜 사이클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딜 사이클 다 해줘요. 여기서 이제 딜을 또 화염구를 하면서 자원을 계속 모아요. 이 태양 중첩을 쌓아요. 그럼 이제 마지막에 오는 이 두 번째 마룬 있죠. 두 번째 마룬이랑 이 중첩이 얼추 맞아요. 안 맞을 수가 없어요. 맞게 되면 그냥 쓰는 거예요. 마룬이 먼저 온다. 기다리세요. 같이 쓰면 돼요. 그냥 괜찮아요. 안 터져도 괜찮아요. 어차피 맞아요. 그럼 이제 여기서 마룬 후에 또 깡불덩이 작렬을 해서 여기서 딜을 해줍니다. 불태우기를 좀 섞어줘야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좀 중요한 건데, 여기서 이제 소발화일 때 자원을 쓰면서 딜을 했죠. 이때 고무니 거울과 4T 효과가 있기 때문에 화작과 불사조를 그렇게 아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하나씩만 남기고 다 썼죠. 그냥 하나도 안 남겨요. 그냥 다 썼어요. 다 쓰고 발화가 끝난 순간에 마룬이 남아있지만 고무니 거울을 캐스팅하세요. 고무니 거울을 캐스팅한 다음에 고무니 거울을 캐스팅하고 이 소찌가 끝나기 전에 발화를 바로 키는 거예요. 발화를 킬 때는 불태우기나 화염구를 쓴 다음에 발화를 써서 무료를 하나 더 얻어야겠죠? 그 다음에 바로 딜을 하면서 소찌를 이렇게 이어줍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소발화 때도 소찌 이중첩으로 다 넣었고, 또 큰 발화를 할 때도 자 이렇게 강한 소찌 이중첩이 다 생기게 되죠. 딜을 다 해줘요. 그 다음에 이제 마룬이 끝났어요. 마룬이 끝났으면은 이제 깡 화염 파열을 날리면서 새로운 썬킹 발화를 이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팁! 깡 불덩이 장렬을 날릴 때 여기죠, 여기 발화 지금 3초 남았죠. 이때 3초 남았으니까 불사조 쓴 다음에 불작 쓴 다음에 태양광 당기면 되잖아, 이럴 수도 있는데 안 돼요. 왜냐하면은 소찌 이중첩을 이어가야 돼요. 그래서 깡 불덩이 장렬을 이렇게 날리고 있다가 발화 끝나기 1초 전에 화작을 써서 소찌를 이중첩으로 이어주고 소찌 이중첩을 이은 상태로 또 소발화를 가는 거예요. 이렇게 딜을 하시면은 지금 보시면은 26초 발화를 소찌 이중첩을 유지한 상태로 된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이제 기본적인 딜 사이클로 또 이렇게 딜을 해줘요. 그럼 제가 어떻게 하라 했죠? 이 다음은 마룬이랑 맞춰서 쓰라 했죠. 마룬이 먼저 와도 기다리세요. 그냥 기다리세요. 그 다음에 이제 마룬이 왔으면 또 마룬 위에서 또 썬킹 발화를 이렇게 쓰겠죠. 또 자원이 별로 없으니까 불태우기를 좀 섞으면서 이런 식으로 딜을 하겠죠. 그 다음에 또 이제 딜을 하다가 이제 이게 먼저 이제 중첩이 오면은 중첩은 태양 발화 한번 써주시고, 네, 태양 발화 끝나면은 이제 고문이 거울이랑 발화 써주고, 발화 끝났을 때 발화 끝나기 전에 마룬 이어서 써주고, 그런 식으로 딜을 하면 되겠죠. 자, 썬킹 버프 생겼어요. 썬킹 버프 먼저 한번 써주겠죠. 자원이 없으니까 어느 정도 조금씩은 아낄 것 같네요. 그쵸? 조금씩 아끼고 있다가 그 다음에 끝날 때 이제 고문이 거울을 써주고, 그 다음에 화염구를 날리면서 소찌가 끝나기 전에 화염구 대신에 불태우기 쓰셔도 괜찮습니다. 새로운 소찌를 이어서 소찌 중첩을 끊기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이어줍니다. 그 다음에 태양한 중첩이 다 쌓여졌죠? 그러면은 계속 딜을 하다가 이제 한 발화가 4초쯤 남았을 때 새로운 마룬을 깔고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썬킹을 쏘는데 이때 발화가 남아있죠. 그럼 소찌가 끊기기 1초 전에 새로운 화작을 해서 소찌를 5중첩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럼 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또 소찌 2중첩을 유지한 26초 발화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연습하시면 됩니다. 이 딜 사이클이 계속해서 반복이 될 거예요. 보시면 이게 3분 싱크를 돌리면 템렙이 258이라서 싱크는 저랑 딜을 좀 다르게 해요. 싱크는 3분 제 거 싱크 돌리면은 지금 한 13K 나오는데 제가 지금 싱크보다 딜이 더 나왔거든요. 물론 이게 운이 좋은 것도 있고 훈련량 허수아비라서 딜이 5% 더 들어간 게 있긴 해요. 근데 그걸 감안하더라도 싱크보다 딜이 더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딜 사이클 연습해 가시면 돼요. 싱크는 저랑 딱 다르게 하는 게 하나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가속이 37%인가? 그때 딜 사이클이 바뀌는 거라서 37%보다 낮으신 분들은 이제 그냥 저처럼 딜하시면은 이것도 가속 37% 전까지는 그냥 싱크가 말한 딜을 제가 그대로 보여드린 거거든요. 이것보다 더 좋은 딜 사이클이 저는 모르겠어요. 만약 이것보다 더 좋은 딜 사이클이 있다, 이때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셔서 좀 의견을 공유해 주시면 좋겠어요. 지금 제 법사 2, 3년 인생으로는 이거보다 좋은 딜 사이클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벤티르의 단일 딜 사이클이었어요. 깡즈. 자, 이거는 벤티르의 광딜 사이클입니다. 아, 맞다. 그것도 설명드려야겠다. 이번에 썬킹을 끼고 가면은 4타겟까지는 불기둥을 안 쓰셔도 돼요. 4타겟까지는 그냥 이제 불덩이 장렬이랑 불사조로 전이를 시키면서 딜하는 게 세고, 5타겟부터 이제 불기둥을 쓰게 되거든요. 근데 세기는 보통 5타겟이 많잖아요. 그래서 불기둥 딜 사이클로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이제 몬스터 탱커가 모으고 있을 때 고문의 거울 한번 써주고, 그 다음에 화작으로 소모를 띄워줘요. 그냥 탱커가 이제 몹을 좀 몰아놨겠죠? 이때 깡 불기둥을 올리면서 바로 발화, 화작, 불기둥, 그 다음에 불사조, 화작, 불기둥, 그 다음에 불사조, 화작, 불기둥, 불사조, 화작, 불기둥. 그다음에 이제 자원이 없기 때문에 불태, 화작, 불기둥, 불태, 화작, 불기둥. 그리고 발화가 1초 남았을 때 본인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딜사이클 붙어서 용숨이나 뭐 신비한 폭발 한번 써주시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는 제가 안 썼네요. 귀찮아서. 그 다음에 이렇게 기본 딜 사이클을 하게 되면은 태양왕 중첩이 6중첩이 됩니다. 이 6중첩이 됐을 때 마룬을 바로 키시는 게 아니라 화염구를 땡기셔가지고 이 중첩 두 개를 쌓으세요. 중첩 두 개를 쌓으시고, 이 쌓는데 뭐 10초도 안 걸려요. 이렇게 쌓으신 다음에 붙어서 마룬, 깡불기둥, 깡불기둥으로도 썬킹 그 발화가 터집니다. 네, 불기둥, 그다음에 모여있는 자원을 이용해서 또 딜을 해주시면 되겠죠. 보통 이렇게 소발화에서는 불기둥을 이렇게 3번 정도 넣으면 정말 잘하는 거고, 보통은 2번 정도밖에 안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이렇게 세 번째가 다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2단부터는 뭐 정말 뭐 6타겟 이상이다 싶으면은 그냥 깡불기둥 날리셔도 되고, 본인이 이제 그냥 좀 태양의 좀 메커니즘을 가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화염구를 쓰시면서 깡불기둥을 쓰거나 화염구를 쓰면서 소모럴이 떴을 때만 화작, 불기둥 이런 식으로 딜하시거나, 아니면은 그냥 뭐 좀 빨리 모으고 싶다 하면은 뭐 움직이면서 뭐 대신에 불작을 쓰셔도 괜찮고, 개인 취향이에요 이건 진짜. 저는 보통 이렇게 화염구를 쓰고 소모럴이 떴을 때만, 그럴 때만 이제 불기둥을 쓰는 편이에요. 네, 좀 중첩을 빠르게 모으고 싶다면은 타겟이 5개가 넘어도 이렇게 화염구를 쓰면서 불덩이 장렬을 쓰면서 빠르게 중첩을 쌓습니다. 그냥 중첩이 쌓아지면은 또 마루위에서 소바라 한번 날려주시고요. 이렇게 소바라를 한번 날려요. 소바라를 한번 날리게 되면은 이제 바라가 또 돌아오거든요. 그럼 이때 딜사이클 어떻게 한다? 또 얘한테 고문의 거울을 박아놓고 깡 불기둥을 쓰면서 또 바로 이제 딜사이클 시작해요. 4tier 효과 때문에 딱히 자원이 없는 상태에서 시작해도 이런 식으로 소치가 끊기지 않은 상태로 모든 딜사이클을 완벽하게 넣을 수 있습니다. 근데 4tier 효과랑 고문의 거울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게 다 끝났으면 어떻게 됐죠? 또 중첩이 쌓여있죠. 그럼 또 소바라를 이렇게 이어가는 거예요. 이게 기본적인 딜 사이클이에요. 본인이 화작과 불작을 순서를 어떻게 써요? 라고 <clears throat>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잘못된 상식이에요. 메커니즘을 알으셔야 돼요. 발화 때 불사조나 화염장렬을 쓰면은 소모럴이 하나씩 생기고 그 소모럴이 두 개가 되면 대모럴이 생긴다. 쉽게 말해서 화작과 불사조, 본인이 가진 자원에 맞춰서 딜 사이클은 다른 거예요. 본인이 화작이 넘치고 불사조가 넘쳐요. 그럼 화작, 불사조, 불기둥, 화작, 불사조, 불기둥 이러면 되겠죠? 혹은 소찌를 두 개를 빨리 얻고 싶다면 화작, 화작, 불기둥, 구에 불사조, 화작, 불기둥 이런 식으로 가셔도 되고, 본인이 화작과 불사조 뭐 하나씩밖에 없다. 그럼 불태우기, 화작, 불기둥, 불태우기, 불사조, 불기둥 이런 식으로 본인이 자원에 따라서 딜 사이클이 달라지는 거지 화법의 딜 사이클에서 정답은 없습니다. 광에서. 자, 그 다음에 이제 나페 딜 사이클도 보여드려야겠죠? 깡즈. 이제 나페 단일 딜 사이클인데, 썬킹이 어려워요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이번 시즌에 솔직히 냉법이, 강력 냉법이 싱크상 좋아요. 그래서 강력 냉법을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신화 뒷네임드 있잖아요. 할론드르스랑 리오빔이랑 안두인 이런 데서는 이제 화법이나 비법이 조금 더 좋은 네임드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냉법만 하면 안 되고 냉법 플러스 화법 혹은 냉법 플러스 비법을 할 줄 아셔야 돼요. <laughs> 근데 제가 이거 화법을 추천 못 해드리겠는 게 이번 시즌 법사들 딜 사이클이 너무 어려워졌어요, 티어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보시면서 좀 기겁할 수도 있는데 벤티르는 그래도 좀 쉬웠잖아요. 근데 나페는 좀 많이 어려워요. 집중 잘 하셔야 돼요. 5초에서 4초 넘을 때 불덩이 장렬 날리고 블러드 키면서 기본 딜 사이클을 날려줍니다. 기본 딜 사이클을 이제 날려주는데 본인의 자원에 따라서 딜 사이클은 달라지는 거예요. 그냥 화작을 두 번 써서 불작을 쓰든 화작 불사에서 불사조 쓰든 상관없어요. 그냥 화작이랑 불사조란 자원을 한 번씩 써서 데모로를 만들고 그걸 불덩이 장렬로 쏜다. 이 메커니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중간에 자원 없으면 이렇게 불태우기도 섞어주고요. 자, 그리고 보세요. 태양 중첩이 생겼죠. 발화가 4초 남았죠. 이때 어떻게 하랬어요? 벤티랑 똑같아요. 여기까지는 마룬을 깔아요. 깡 불덩이 장렬을 날리고 발화 끝나기 1초 전에 새로운 화작을 써서 소찌를 소찌 2중첩을 이어주고 이 상태에서 또다시 이렇게 발화를 써줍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기까지 똑같죠? 여기서 보통은 불태우기 불작을 써가지고 딜을 더할 텐데 나펜 달라요. 여기서 힘의 전환을 켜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발화 때 4티어 효과로 인해서 불사조랑 화작의 충전 속도가 50%가 많아지죠. 이때 블러드까지 있기 때문에 이때 힘의 전환을 발화 위에서 키면은 화작이 6개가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때 힘의 전환을 돌려주면서 화작을 한 번, 두 번, 세 번. 발화가 2초 남았을 때 힘전을 쓰면서 그 발화 2초 동안 충전된 화작 3번을 화작, 화작, 화작 이렇게 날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렇게 3번을 날렸음에도 불구하고 화작이 6개가 새로 찹니다. 그럼 이 이후부터는 또 염구 하면서 소모를 뜨면은 화작 불작해서 자원을 가능한 모아줘요. 이렇게 자원을 계속 모아주고 그럼 이제 마른 오는 거랑 맞춰서 쓸 수 있는데 이렇게 일찍 왔다. 일찍 왔으면 그냥 먼저 쓰세요. 왜냐하면은 현재 자원이 많아졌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왔을 때 써도 이 중첩을 5에서 6중첩을 빠르게 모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빠르게 중첩을 모아주시고 또 발화가 올 때도 이거를 살짝 기다리세요. 여기서 발화를 쓰는 게 아니라 이 마룬을 먼저 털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마룬 위에서 깡 썬킹 발화를 딱 써주세요. 기본적인 딜 사이클 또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자, 소발화가 끝났을 때 영구나 불태우기를 쓰면서 발화를 써서 소치 중첩을 그대로 이어줍니다. 4티어 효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도 모든 게 이어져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했죠. 왜 발화를 안 쓰고 마룬 썼냐고. 자, 어디서 많이 본 상황 아니세요? 마룬 2초, 자원 다 썼고 태양왕이 있는데 발화 3초 남은 상황. 이때 어떻게 한다? 힘전을 쓴다. 힘전 써서 화작을 하나, 둘, 셋, 네 개까지 가져오고 기본적인 딜을 써주고 이때 새로 돌아온 마룬을 위해서 마룬 깡불작을 쓰면서 또다시 이렇게 딜을 이어줍니다. 이 딜 사이클이 계속해서 반복이 될 거예요. 그럼 또 여기서 어떻게 한다? 또 7중첩 생기면은 깡발화 한번 쓰고 그냥 또 자원 모으다가 마룬 발화 한번 쓰고 뭐 발화가 먼저면 발화를 써도 되겠죠? 이 메커니즘이 계속해서 이어질 거예요. 근데 이게 항상 이어질 수는 없어요. 왜냐면 무빙 시간도 있고 본인이 특임 걸릴 시간도 있고. 그래서 이거를 그래서 7중첩을 8중첩을 모았을 때 마룬 17초 남았어요. 발화를 털었어요. 근데 본인이 뭐 10초 동안 뭐 특임을 어디 갔다 왔어요. 그래서 그때 본인이 태양 중첩이 있는데 마룬과 발화가 둘 다 있어요. 그러면은 뭐 마룬 위에서 그냥 뭐 발화를 써도 되고, 썬킹 발화가 사라졌다? 마룬을 킵했다가 큰 발화부터 써도 되고, 이 딜 사이클은 항상 바뀝니다. 그래서 제가 정답이 뭐라고 말하기는 힘들어요. 근데 기본 메커니즘은 약간 이런 식이에요.
자, 이제 나페 광딜 사이클로 가볼게요. 깡즈. 제가 세계에서 가장 많이 추천드리는 조합인데, 이제 지도 편달을 전 되게 많이 써요. 지도 편달을 가장 좋아하는 편이에요, 세계에서는. 근데 이제 썬킹을 하시는 분들은 썬킹은 이제 나페랑 좀 잘 맞아요, 세계에서는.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탱커가 몸 모으고 있어요. 화염구 쓰면서 소모를 모아요. 근데 탱커가 모았죠? 불기둥, 발화, 불기둥, 화작, 불기둥 이렇게 해서 딜 사이클을 뭐 불사조 화작, 불기둥, 불사조 화작, 불기둥, 네, 뭐 불사조 화작, 불기둥 써요. 그 다음에 마룬이 5초에서 6초 남았을 때 힘전을 돌려줘서 화작, 화작, 불기둥, 또 화작, 화작, 불기둥, 또 화작, 불사조, 불기둥. 그 다음에 아까 벤틀이랑 똑같죠. 발화 끝났을 때 6중첩이 남았죠. 이때 어떻게 한다? 연구 쓰면서 남은 중첩을 쌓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마룬, 그 다음에 기본적인 또 소바라 썬킹을 써주겠죠. 그 다음에 또 이제 끝났다. 끝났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보통 뭐 불기둥을 쓰면서 깡불기둥을 써도 되고, 뭐 화염구 쓰면서 소모를 띄운 다음에 화작 불기둥을 써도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딜 사이클을 하면 되겠죠? 정답은 없어요. 화법의 딜 사이클의 정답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딜을 하다가 중첩 쌓고 싶으면 하고, 또 이제 몬스터 좀 무빙 좀 피하다가 또 딜 사이클 계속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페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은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몬스터가 죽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저희가 이동을 하고 있어요. 이 상황에 있어서 여러 가지 패턴을 할 수 있는 거죠. 상황을 하나 만들어 볼까요? 딜러들 쿨기가 다 쿨이라서 다음 무리는 작게 간다고 해요. 그 다음 무리를 크게 간다고 해요. 그럼 이번에 작은 무리래요. 작은 무리에서 이제 어떻게 하겠어요? 이 상황에서 작은 무리를 간다 해요. 여러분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저라면은 화작 화작 이런 식으로 해서 빠르게 중첩을 얻어요. 지금 작은 무리예요. 작은 무리. 전투시간 한 2, 30초 되겠죠? 여기서 이제 소바라 얻었죠? 여기서 이제 썬킹 얻었기 때문에 마룬에서 소바라 정도만 털어줍니다. 작은 무리라고 탱커가 이제 가정을 한 거예요, 제가. 이제 작은 무리에서 이렇게 딜을 하다가 작은 무리 전투가 끝났어요. 끝났어요. 끝난 다음에 이제 또 새로운 무빙으로 새로운 다음 무리 이제 픽풀을 가겠죠. 탱커가 지금 엄청나게 몰아오고 있어요. 그럼 제가 소바라로 전무리를 처리했기 때문에 이번엔 큰 바라. 또 탱커가 못 먹고 있을 때 소바라 띄워주고, 소모를 한번 띄워주고, 그다음에 강한 불기둥 발화를 또 이렇게 써주겠죠. 또 마루 5초 정도 남았을 때 힘전으로 화작 화작 뭐 불기둥 또 이렇게 딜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 큰 발화가 끝났으면은 또 소모를 모여있기 때문에 마룬 위에서 또 소모를, 그러면 이제 완전 큰 무리가 이제 정리되고 또 다음 무리를 갈 때까지 또 중첩을 쌓으면서 기본 이제 현투타임 딜 사이클 같은 걸 하겠죠. 이런 식으로 나페의 딜 사이클, 뭐 벤틸의 딜 사이클, 단일에서는 어느 정도 고착화가 되어 있어요, 그 딜 사이클이. 근데 광에서는 제가 지금 상황 설명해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정해진 딜 사이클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많이, 제가 어차피 나중에 화법세기 실천편을 올릴 건데 그걸 보면서 감을 좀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화법 가이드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좀 많이 어려웠을 거예요. 이제 법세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래가지고 솔직히 제가 화법은 초심자한테는 아예 추천을 안 해드려가지고 기본 딜사이클을 조금 어렵게 설명한 것도 있는데 방법이 없어요. 그냥 화법이 지금 썬킹 어려워요. 그래서 지도 편달 딜사이클 같은 경우는 너무 쉽잖아요. 제가 지도 편달 딜사이클 예전에 올려놓은 것도 있고 해서 변한 게 하나도 없거든요. 지도 편달은. 그래서 이제 썬킹 정도만 이렇게 올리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9.2 화법 가이드가 끝났고, 다음에는 이제 9.2 비법 가이드로 제가 이제 찾아와야겠네요. 9.2 비법 가이드까지 찍은 후에 이제 3특에 대한 이제 쐐기편이나 레이드편 이런 걸 하나씩 올려볼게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